안녕하세요. 항상 영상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제가 직접 단기간 흐름이 좋은 급등 예상 종목 공유해드리는 공부방을 새로 개설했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더보기란 클릭해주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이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보 공유 받아보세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거래량입니다. 주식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거래량은 주가의 그림자다 라는 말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주가보다 먼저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대부분의 보조지표는 주가의 변화를 뒤따라가는 후행지표이지만 거래량만큼은 주가 변화를 미리 예측할 수 있는 선행지표입니다. 오늘 내용이 다소 어렵지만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은 거래량에 대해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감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린 매매법을 실전에 적용해서 효과를 보시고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99%가 통한다, 진짜 오른다, 너무 신기하다 말씀들 해주시는데 여러분들은 1%에 속하는 분들입니다. 99%는 돈 벌라고 떠 먹여줘도 안 합니다. 제 강의가 왜 실전 매매에 효과적인지 사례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6월 25일에 업로드한 볼린저 밴드 강의 영상에서 조건 검색식에 잡힌 종목들을 보고 이 중 세명전기가 가장 흐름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이 올라간 이후 이틀 연속 폭등이 나왔습니다. 당시 영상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대한해운, KCTC, 세명전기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모양으로 봤을 때는 세명전기가 가장 유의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저는 과거 차트 패턴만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증명해낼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의 궁극적인 목표는 시청자분들이 주식 투자로 성공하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으로 거래량에 대해 마스터하시면 주식시장이 마치 놀이터처럼 느껴지실 겁니다. 그리고 영상 다 보시고 구독 꾹 눌러주시면 차트 매매에 엄청난 도움이 되는 전자책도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자, 차트를 보고 매매하는 우리에게 거래량이 가장 중요한 이유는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봤을 때 주가는 오로지 수요와 공급으로 결정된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거래량을 잘못된 방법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우선 가장 대표적인 잘못된 방법은 막대 그래프로만 거래량을 보는 겁니다. 차트에 기본 세팅되어 있는 막대 그래프로 보는 거래량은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이 막대가 솟았을 때 흔히 거래량이 터졌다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이 지표가 정확하다면 이 해당 종목을 여기, 여기, 여기서 샀을 때 모두 수익이 나야 되는데 단기로 두 번은 떨어지고 한 번 올랐죠. 그나마 이건 나은 경우입니다. 대부분 주식하는 일반인들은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 모르고 투자하죠.
하락 추세일 때 거래량 솟은 거 보고 사면 거의 필패합니다. 필패. 여러분이 종목 아무거나 가져다가 모의 투자로 막대 거래량이 솟을 때 매수해 보시면 계좌가 아주 빠르게 녹아내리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막대 그래프 가지고 거래량 강의를 합니다. 거래량이 터지면 무조건 오른다는 식으로요. 앞으로 이거 가지고 거래량 기법이다 뭐다 강의하는 사람 있으면 절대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보는 게 거래대금이죠. 거래대금은 그래도 유의미한 지표입니다. 근데 이것도 그냥 참고하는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매매기법이랄 것까지는 없어요. 보통 500억에서 1000억 이상 거래대금이 터졌다면 좋은 신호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한번 거래대금 쏠렸다고 막 상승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관심을 갖고 지켜볼 만한 정도인 거죠. 그럼 거래량 지표로 매매 신호를 잡을 때는 뭘 봐야 되냐? OBV 지표를 우선적으로 봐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OBV를 1단계로 보고 VR 지표로 매매 타점을 참고하고 2단계 BWI 지표, 3단계 볼륨 oscillator까지 확인을 거친 후에 종목을 선정하면 급등할 종목을 골라낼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아집니다. 지금 뭐 OBV, VR 다 아예 모르셔도 돼요. 제가 쉽게 알려드릴 겁니다. 낯설다고 포기만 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집중력을 잠시만 높이시면 됩니다. 듣고자 하면 다 들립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거 이 영상에 있으니까 재생하신 김에 끝까지 보시고 가져가세요. 자, 여러분이 오늘 아셔야 할 거래량 지표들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OBV 지표와 VR 지표, BWI, 볼륨 oscillator, 일단 지표 이름들을 머릿속에 입력해주세요. 먼저 OBV 지표는 정말 너무 좋은 보조 지표입니다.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이 딱 한 가지 거래량 지표를 공부해야 한다면 저는 OBV를 추천드립니다. OBV는 상대성 거래량 지표인데요. 지난 9일간 거래된 거래량의 평균값보다 상대적으로 오늘의 거래량이 높으면 골든크로스가 나옵니다. OBV로 지금 시장이 매집 단계인지 분산 단계인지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차트 보면서 OBV 지표 먼저 추가해 보겠습니다. 키움증권 영웅무 기준 마우스 우클릭 지표 추가 눌러주시고요. OBV를 검색하시고 적용 버튼 눌러주세요. 이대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기본 세팅값도 바꾸실 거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라인만 조금 두껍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주황색 선이 OBV 선이고요. 이 보라색 선이 시그널 선입니다. OBV 선이 보라색 선을 교차해서 올라가면 골든크로스, 교차해서 내려가면 데드크로스입니다. 일단 골든크로스가 매수 자리, 데드크로스가 매도 자리라고 기억하세요. OBV 골든크로스가 나오면 주가가 상승할 확률이 평균적으로 88%입니다. 일단 이것만으로도 엄청나게 높은 확률이긴 한데 단점은 매매 타점이 좀 애매한 경우가 있고 또 무서운 게 하락 추세에서 골든크로스가 나오면 폭락합니다. 바닥을 확인하러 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하락 추세일 때 OBV 골든크로스 나오면 골로 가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급락자리를 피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 가격이동 평균선 5일선 보시면 됩니다. 자, 5일 평선 추가하겠습니다. 지표 추가, 가격이동 평균선 추가해주고요. 여기서 5일선만 보실 거니까 맨 앞에 5일선을 놓고 다 꺼줄게요.
자, 5일선을 두껍게. 자, 그럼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죠. 자, OBV가 골든크로스 시점인데 캔들이 5일선 밑에 있다. 이거는 아래로 쭉 빠질 수 있어서 안 쳐다보시는 게 좋습니다. OBV 골든크로스일 때 캔들이 5일선 위에 있다. 매수 신호입니다. 웬만해선 안 빠집니다. 기본적으로 5일선 위에 양봉 캔들이 솟는 시점은 대표적인 단타 매수 자리 중 하나입니다. 여기에 OBV 골든크로스까지 확인이 된다면 강한 상승 동력이 발동됐을 가능성이 아주 높은 거죠. 여기까지 확실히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단기 이평선 위에 캔들이 출현하는 매수 시점에 이 상승 추세가 밀릴 것이냐 계속 갈 것이냐를 OBV로 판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사실상 최초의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이게 더 갈 건지를 예측하는 것이 단타 매매의 전부예요. 이렇게 말하면 또 뭐 OBV만 알면 되는 거 아니냐 하실 텐데 굉장히 좋은 지표이기는 하지만 한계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매매 타점이 좀 애매한 경우가 있어요. 그때 보완해 줄 수 있는 것이 VR 지표입니다. VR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OBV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비율로 분석해서 선으로 나타낸 지표입니다. 매매 신호가 명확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바닥권을 판단할 때 아주 좋아요. 기본값은 25로 되어 있는데 20으로 바꿔서 보시는 게 낫습니다. 일반적인 매매 신호는 70% 이하 단기 매수, 100에서 150%가 보통 수준, 450% 초과는 매도 신호예요. 보시는 것처럼 매매 시점을 더 명확하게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OBV 지표로 추세를 확인하고 VR 지표로 매매 시점을 잡아내는 방식으로 사용하시면 아주 탄탄한 매매 전략을 세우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2단계로 볼 지표는 BWI입니다. BWI는 볼린저 밴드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지표이지만 거래가 활발해지는 시점, 주가의 변동폭이 커지는 시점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훌륭한 거래량 지표이기도 합니다. 자, BWI 추가부터 하겠습니다. OBV 지표가 적용된 상태에서 마우스 클릭, 지표 추가, BWI 적용 눌러주시고요. 요대로 보시면 돼요. 요대로 보시면 되는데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조 지표가 많으니까 이거는 매수 시점만 딱 말씀드릴게요. 바닥에서 올라가는 부분이 매수 타점이에요. 자, 삼성전자 최근으로만 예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자, 최근에 나온 매수 타점이 매수 타점이라기보다 5일선 위로 캔들이 올라가고 OBV가 골든크로스인 시점, 여기, 여기, 여긴데 지금 앞에 이 최근에 두 자리가 5일선 위에 양봉이니까 뭐 전부 매수 신호로 보이지만, 자, 보시면은 여기 가장 많이 오른 여기만 BWI가 바닥에서 위로 들리는 시점이죠. 이럴 때가 가장 좋은 매수 신호입니다. BWI만 봤을 때는 선이 상승 중일 때 또 크게 하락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럴 때 OBV dead cross와 5일선 아래 캔들인 것을 같이 체크해 주시면 좀 더 안전한 매수 신호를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하락 추세일 때 BWI가 상승하고 있고 뭐 요럴 때 바닥에서 들릴 때 OBV는 데드 크로스잖아요. 그죠? 그리고 5일선 아래 있고 캔들이 이런 거를 보고 종합해서 체크를 하시는 겁니다. 이거 두 개만 가지고 실시간 종목 조회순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 상승 종목으로 재룡산업 2위에 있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룡산업 그냥 최근 매매 타점만 볼게요. 자, BWI 바닥에서 들리는 시점, 그리고 OBV가 골든크로스로 올라오는 시점, 이 시점이죠. 이렇게 두 개만 봐도 굉장히 정확하다는 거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거래량으로 이제 추세 변화를 알아보는 1단계 OBV로 보셨고, 거래 활동량이 많아지면서 변동성이 커지는 2단계 BWI로 보셨습니다. 마지막 3단계는 볼륨 oscillator입니다. 너무 어려운 지표인데 오늘은 쉬운 것만 알려드릴 거예요. 깊게 들어가면 종목마다 또 해석이 달라지는 지표기도 해서 전부 설명드릴 수는 없고요. 아주 기초적인 부분만 말씀드리고 매매 타점만 잡아드리겠습니다. 혹시 볼륨 oscillator에 대해서 그냥 공부 목적으로 자세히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5분 이상 요청하시면 볼륨 oscillator 영상을 따로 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냥 이게 뭔지만 이해하시고 매매 타점만 알아가세요. 이거 다 알려드리고 제가 앞서 세명전기 보여드렸죠. 제가 6월 25일에 간다고 했으니까 오늘 강의한 내용이 맞는지 세명전기 보고 검증까지 해드리겠습니다. 거래량 매매법의 정점이라 할 수 있는 볼륨 oscillator 보시기 전에 일단 지금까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 남아 있습니다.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이 더욱 안전하게 투자하실 수 있도록 저희 구독자분들만이 받으실 수 있는 특별한 선물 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이 주식 투자를 하시는 이유는 돈을 벌고 싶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생각처럼 수익이 쌓이지는 않으시죠? 분명히 주식으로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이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남들보다 못해서가 아니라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막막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투자를 안 할 수도 없죠. 노후를 보장해주던 모든 시스템이 붕괴되고 기대 수명만 늘어나고 있는 지금 안전한 미래를 위해서 투자 공부는 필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이 올바른 방향으로 공부하실 수 있게 투자 자문사의 지원을 받아 주식 공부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방에서는 여러분이 직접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하실 수 있도록 매일 바뀌는 주식시장의 트렌드와 뉴스, 기대 종목까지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월 초에 공유된 것만 말씀을 좀 드리면 지난 7월 1일에 비만 치료 이슈와 함께 공유된 펩트론은 공유된 당일에 상한가 수준으로 상승한 이후 7월 내내 강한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여전히 비만 치료 테마는 강세죠. 다음 달인 8월 1일에는 KBI 메탈, 8월 2일에는 8월의 가장 강력한 테마 중 하나였던 진단키트 관련주인 수젠텍을 장 시작 직후 공유해드렸는데요. 두 종목 모두 공유된 당일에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물론 제가 매일 공유드리는 종목이 다 상한가를 간다 이건 아니지만 영상만 보시는 것보다 공부방을 통해서 종목을 선정하는 관점까지 함께 공부하시면 여러분의 매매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최근 감사하게도 구독자분들이 많이 참여해주시면서 공부방 인원이 10,000분을 돌파했는데요. 지금 입장해주시는 분들에게는 특별한 선물이 또 있습니다.
현재 재테크 투자 부문 판매량 1위 베스트셀러로 판매되고 있는 제가 집필한 전자책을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지극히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조건 검색식이나 여러 노하우를 모두 공개한 책이기 때문에 이 구매한 분들의 후기를 보시면 이렇게 독자분들께서 굉장히 높은 별점을 매겨주셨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겐 특히 더 도움이 될 내용들이니까요. 이번 기회에 받아가셔서 매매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나 휴대하시면서 간편하게 읽으실 수 있습니다. 받으시는 방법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수신 전용 번호 1688-2756번으로 참가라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위 번호는 구독자분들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수신 용도로만 사용이 되고 구독자 인증이 완료되면 이동전화로 전자책 파일과 공부방 링크가 재발신됩니다. 가끔 참가라고 안 보내시고 잘 보고 있습니다, 뭐 영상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이렇게 보내시면 인증이 안 될 수가 있어서 말씀은 감사하지만 문자 보내실 때는 참가라고 간단하게 보내주시고 혜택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볼륨 oscillator는 거래량 이평선을 보기 쉽게 나타낸 지표입니다. 단기 이평선과 장기 이평선의 거리를 표현해주는 지표인데 매매 타점이 되게 여러 개 있습니다. 그중 제가 앞서 말씀드린 1단계, 2단계와 함께 사용하면 좋은 매매 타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영선을 돌파하고 첫 번째 양봉이 올라온 시점이 골든 크로스 시점입니다. 매수 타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영선 아래로 이탈한 첫 번째 음봉이 데드 크로스 시점입니다. 일반적으로 매도 신호입니다. 영선 돌파 이후 막대가 점점 길어지면서 이어지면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양봉이 짧아지면서 영선 아래로 내려가고 음봉이 길어지면 거래량이 줄고 있다는 뜻입니다. 흐름이 이해되시나요? 이게 제일 쉬운 부분입니다. 기본적으로 영선 위 양봉인 상태가 좋습니다. 자, 차트 보겠습니다. 세명전기 6월 25일자로 캔들을 체크해 놓고 1단계, 2단계, 3단계까지 차례로 적용해 볼게요. 자, 6월 25일 이 캔들이죠. 6월 25일. 자, 여기다가 체크를 해놓고 1단계 OBV부터 추가를 해볼게요. 자, OBV 추가해뒀습니다. 굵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추가해주고, 자, 지금 골든 크로스 이후에 정배열인 상태인 거 확인되셨고요. 자, 그 다음이 BWI죠. 자, BWI도 보기 좋게 설정을 해보면, 자, 이렇게 원형을 그리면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선이 위로 올라가는 형태 맞죠? 자, 그리고 볼륨 oscillator는 여기서 보셔야 됩니다. 이 좌측 메뉴에서 보셔야 돼요. 자, 여기서 거래량 지표, 기술적 지표에서 거래량 지표에서 밑으로 보시면 여기 볼륨 oscillator가 있습니다. 요거예요.
자, 이걸 클릭해주면 자, 양봉이죠. 모두 말씀드린 시점들입니다. 하나만 놓고 판단하지 마시고 영상 돌려보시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매매 타이밍이 모두 맞아 떨어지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제가 항상 아무 종목이나 보지 마시라고 말씀드리죠. 오늘 검색식에 잡힌 종목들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먼저 적삼병 검색식을 보면 테스랑 압타바이오 잡혔는데 테스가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입니다. 차트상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랑 제일 유사하게 나왔고 전반적인 흐름을 봐도 네, 상승 추세가 이어질 확률이 높은 상황이에요. 다음으로 급등주 찾기 검색식도 보면은 자, 제가 말씀드린 매매 타점에 근접한 종목들이 몇 개가 나오는 게 보이죠? 장 초반에 사용하면 굉장히 좋은 검색식입니다. 자, 종가 매매 검색식에는 옵투스 제약이 하나 잡혔는데 윗꼬리가 좀 길게 달렸죠. 눌림 이후에 상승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주의 깊게 볼만한 상황입니다. 자, 시초가 매매 검색식은 보면 장 시작했을 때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는 종목들이 검색이 됩니다. 오늘 잡힌 종목들 모두 상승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어느 정도 원칙에 맞는 상승 조건을 대입해서 종목을 찾는 피로를 꼭 줄이시기 바랍니다. 조건 검색식 설정에 대한 내용이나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기타 차트 매매에 대한 저의 노하우는 제가 보내드리는 전자책에 모두 기술되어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자책 발송은 PDF 파일로 보내드립니다. 발행본은 오히려 내용을 좀 뺀 거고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건 진짜 자세히 적혀 있어서 받아보시면 누구라도 쉽게 이해되고 따라하실 수 있을 거예요. 1688-2756번으로 참가라고 보내셔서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문자 보내신 분들 보면 투자자문회사가 이런 서비스를 하는 거를 전혀 몰랐다는 반응이 대부분입니다. 혼자 외롭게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계속 손실을 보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진짜 많아요. 주식 투자는 무조건 아는 게 힘입니다. 근데 또 제대로 아셔야겠죠. 요즘은 다행히 법안이 강화되면서 개인 유튜버 행세를 하는 유사투자 자문업 집단이 많이 사라졌는데 아직 좀 그래도 남아 있습니다. 유사투자 자문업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쁘다고 할 수는 없는데 대체로 핸드폰 번호로 문자를 보내달라는 영상, 그리고 지금 제 영상 하단 오른쪽에 표시된 심사필 인증이 없는 주식 영상들은 말 그대로 준법 여부를 확인받지 않고 모객행위를 하는 거기 때문에 거짓되거나 과장된 표현을 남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금융소비자분들께서 각별히 경계하시고 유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의 안전투자를 기원하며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